오, 위브 흡수 중. 오, 또 마약 아니? 이거 마약 아니? 이거 마약 아니? 이거 마약 아니? 이거 마니 이거 마약 아니? 이거 마 아니? 이거 마약 아니? 이거 마약 아니? 이거 마약 아니? 이거 마약 아니? 아니? 이거 마약 거 마약 yes, 아니? Yes. I understand I ask a lot from you with few answers in return But in time, all will be told 더 말은 필요없어 도움이 됐으니 다행이네 My lord, I bow to your boundless kindness Boy. 어? I ain't no party in here We're doing the absolute's work 아내똥야 얼굴에 똥 바른 사람이 잔치 버린 걸로 보이냐 지금? 저... <laughs> 절대자가 얼굴에 똥 바를 <웃음> 리는 <웃음> 없지 아똥좀 <laughs> 씻고 올걸 이곳에 책임자를 보러 왔어 하 사장 나오라 그래 나와라! <laughs> 아! 만 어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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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! <laughs> 와, 진짜! 아니, l i k s of you, please, only b you need concern yourself with is me. 운이긴 하지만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? o w we ain't sent you p a s you d o n 자, 뉴천 출동! 이거 간단하하나 둘, 셋 어? 뭐야? is <목소리> 여지가 있는지 모르겠다. <목소리> <감정. 웃음> 또가 볼까? 날 보내 주지 않으면 후하게 될 거야. 지합으로 협박 한다 아, 어려워. 16 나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? 히야! 조찐 <laughs> 개찐이네. 뭐1이랑6이랑 어떻게 여섯 배 차이나는데? 응? 우리 영감이 있는데 어떻게 한번? 안돼 안돼 안돼. 아끼다 똥 된다는 말이 꼭 있는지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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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영감을 쓸 거면 아까 SMC가 썼던 게 맞죠 확률상. SMC 얼굴에 바른 것마냥 이제 아끼면 똥 되는데. <laughs> 싸우자! 나 지금 얼굴에 똥 발라서 눈에 뱉는게 없어. 지금 포지션도 제가 앞이라 나쁘지 않습니다. <laughs> 어. You are i m p r s s i v e You little. 너네다 죽음. 최고의 방어는 공격이죠. 아. 죽었어, 너네. 아, 내가요? 네, 어, 여섯 명이네. 네, 아, 이거는 아! 지금 게일이 음. 스케를 써야 되는데, 어 밑에 여기 지금 두 명은 체력 음. 7이거든요 음. 얼음칼로 이제 이 우측에 있는 이 추적자 페즈크 죽여버립니다. 얼음칼, 컷. 오케이. 그리고 뒤로 갈게요. 확정 <laughs> 공격. 오. 게일 턴 종료고. 그리고 이제 제가 근접해 드래곤 아닙니까주무기 공격. 아! 어! 어! 같은 팀인데? 아? 아, 아이고. 아까지만 세컨드 찬스라고 해서 인생에는 두 번의 기회가 있어. 스 폭증. 아! 오! <laughs> 얘를 일단 때려. 어, 야! 아, 아이코. 어. 그다음에 나는 보조 행동이 있어. 이걸로 한번 더 찔러. 이지. 불안정. 하지만 나한텐 윌도 있지. 이거 한번 써 볼까? 어, 야! 어 뭐야? <laughs> 와. 미안. 스킬들 때 혹시 안 읽어 봐요? 최고. 어 게일 죽는 건 계산이 없었는데 아 졸려 위리 멀쩡하니까 위로 윌로... 버전 공격 어 했어 했어, 했어. 저는 이제 뚜페기 오케이 어저 보조 행동으로 우측부터 제가 한번 쳐켜 볼게요 동양 스쿼드 백해 <laughs> 이그니스 다밖에 안 뜬네 게일로 전사 느로그 같이 0만 볼트 공격 <laughs> 오 어 이러면 안 되는데 한오 포션 먹을 수 있네 자 이제 이 스커트 1 0 0 개로 올라온 도발 공격 뚝빵 우와 어! 와... 도약 한 번만 더 할게요 그냥 사다리 타고 내려오면 되는데 <웃음> 아 <웃음> <와! 나도> 우와 <laughs> 던종류 <던청료. 웃음> 그다음에 불여파함의 속삭임으로 지적여주십니다 너발 됐다 못쏜 뭐 아, 겁에 질렸죠? 현종우 아, 위험 공격. 빵! 컷. 예! 뭐가 있는지. 아, 저기 늦잖아. 우리 좀 쉬고 가자. 짧은 휴식. 와트 스페스 테스트. 우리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들어갑니다. 잉 오. 아, 저기요. <laughs> Now here's somebody special. The absolute has touched 오. you, hasn't she? p r t e s s g u t needs to touch you too. Nagin 지 so I can mark your flesh. A priestess, one of the leaders, That's no doubt about, about it. Let's make her squeal. w h a t t e l l your friend to keep quiet, or we'll lose his good eye. 어, 낙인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? 어, 이 겉, 저 친구의 말은 그냥 흘려 듣도록. 우선 낙인에 대해 설명부터 듣 싶은데? 아니, 평생 남을 흉터를 대뜸 몸에 새길 수는 없지 하마 필요하지 그때부터는 당신의 특성이 나처럼 정한파라인가

저의 의견은 이건데 이제 최종 선택은 직접 하시는 게 얼마든지 이제 어떤 선택을 하든 저는 증오할 각오가 되어있기 때문에 네? <웃음> <웃음> 정신 교감을 끊는다 y h a t a p a r t 우리의 계획을 I 널리 알려선 안돼 오, 오 고칠 수있음어 어, 시몬키 없애는 방법. 우리 모험의 목적 아닙니까? 너희, 우리 머릿속에 시몬키가 들어 있도다 혹시 없앨 방법을 아느냐? 아얘 음, yeah, 모르네. I don't 아니 근데 it. 얘는 I like this, 우리 같이 심호흡에 지금 감염됐잖아 얘는 감염된 거 모르는 것 같은데요? 어이! 너도 감염됐을걸? <laughs> 너도 틀림없이 <laughs> 감염됐을걸? No 여사제를 따라갑니다 참된 영혼 겉을 따라갑니다잉.